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랑하는 하나님, 구원해 주신 하나님, 영생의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온 마음으로 모시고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큰 기쁨으로 오늘도 모든 상황 가운데 그 평강과 기쁨을 전하는 귀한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각 처소에 주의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주신 너무나 귀한 복된 하루입니다. 우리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우리 주님을 높이는 삶을 오늘 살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어, 늘 깨어 기도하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빌립보서를 함께 나눕니다. 어, 어제까지 저희가 어, 에스더서 그렇게 함께 나눴는데 에스더서 수요 성경 공부 이번 주 유튜브 보시면은 어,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내용 전체를 어, 요약을 해놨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정리를 한꺼번에 하니까 어, 전체 맥락과 흐름과 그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어, 정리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그걸 깨달을 때 우리의 삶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지죠. 어, 눈앞에 놓이는 상황을 보는 것 대신에 그 상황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 귀한 삶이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는 어, 어, 빌립보서는 오 분 오월 삼십일일까지 저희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총 네 장으로 돼 있고 에이디 육십일 년경에 로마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쓴 책이 되겠습니다. 근데 감옥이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 감옥을 어, 생각하지만 그 안에서 참 자유가 있는, 그리고 빌립보 성도로 인해서 특별히 이제 특별 헌금을 받고 바울로서는 도움을 받고 그 기쁨, 그래서 물질을 넘어서 그 마음을 깨달은 그 기쁨 때문에 어, 쓴 것이 바로 이 빌립보서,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쁨의 서신. 그래서 주제가 기쁨이 되겠습니다. 그 기쁨이 어디서 오는가? 여기 주제 보시면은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의 백성이고 그리스도를 추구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할 때. 자, 그러면 기쁨이 어디서 오는지 아시겠죠? 그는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옵니다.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되는 때는 내가 일이 잘 풀릴 때, 그때 시, 시선이 하나님께로 안 향하고, 아, 나는 이제 즐거워, 좋아 하면서 나 자신이나 상황의 시선이 간다는 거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막 주님 찾다가 좋을 때 주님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이 모든 상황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관계를 우리들이 늘, 어, 우리들이 붙잡을 때, 그때 우리는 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어, 기뻐하게 되는, 기쁨이 넘치게 되는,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기쁨의, 어, 삶을 우리 빌립보서 묵상하시면서 또 오월 말까지 우리가 누리고 평생 기쁨의 참된 기쁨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참조하기 위해서 빌립보 그러면은 어딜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오른쪽에 에베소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칠월 달부터 우리가 하게, 하게 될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칠 대 교회, 에서버두 사빌라, 에, 에베소, 서머나, 에서, 서머나, 버, 버, 에서 버도 버가모 뭐 이렇게 이제 사빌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런 교회들이 있는 이곳이 바로 이 초대 일곱 교회, 지금의 터키 지방이 되겠죠. 튀르키예. 어, 칠 대 교회라는 것은 모든 교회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게 빌립보나 데살로니가나 고린도나 다 포함이 되고, 심지어는 앤아버 소망교회도 되고, 또 모든 땅의 교회가 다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칠월부터 저희가 어, 그 요한계시록을 함께 나눌 때 그때 이걸 내용을 나누겠지만, 빌립보는 바로 지금 데살로니가 옆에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빌립보서를 일 장을 제가 이제 묵상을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여섯 시에 이제 들어오셔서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시는데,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지만 참된 기쁨이 어디서 올까? 그래서 가장 행복한 삶, 이게 기쁨의 삶이잖아요. 그리고 그 행복이 그냥, 그냥 생각으로만 행복한 게 아니라 실제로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길은 어떤 길일까? 오늘 빌립보서를 저는 관찰하고 해, 묵상하고 그렇게 했을 때 몇 가지를 보게 됐습니다. 첫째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사도 바울은 자기를 가장 강하게 표현할 때, 편지 쓸 때 저는 누굽니다. 왜 이렇게 표현할 때 자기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자, 종은 뭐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나의 주도권은 내가 아니라 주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의지하는 대로. 그래서 우리 항상 유혹받잖아요. 아, 내 이거 하고 싶고 내 원하는 대로 하고 싶고, 그때마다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스승, 스승입니다. 그럴 때 우리 속에 뭐가 있죠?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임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기쁘게 되죠. 하나님이 기쁨의 근원이고 능력의 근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자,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그리고 이것을 깨닫게 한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뭐죠? 은혜가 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어디로부터 은혜가 옵니까? 세상은 절대로 은혜가 없습니다. 내가 너한테 이만큼 잘해줬는데 너 왜 나한테 조금이라도 안 잘해줘? 이게 바로 심지어는 부부관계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나는 이만큼 해준데 왜 나한테 안 해주는 거야? 이게 부부관계도 실은 그 속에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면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내 배우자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가장 첫 번째는요. 첫째는 내 안에 주인이 누구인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인가? 나는 성령 하나님을 늘 깨어서 인도함을 받고 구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저는 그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아침에 첫 눈을 뜨고 시작할 때 하나님 중심으로 되면은 가장 강력하고 가장 기쁘고 평강이 넘칩니다. 그 반대가 되면은 오늘도 힘들고 걱정되고 짜증나고 불안하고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 제가 두 번째 하나님과 너희의 관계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너희가 왜 중요한가 하면은 이 빌립보서를 한번 잘 오늘 뭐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불과 네 장밖에 안 되니까 이 단어 여기 보면은 일 장 이 절 끝에 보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삼 절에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사 절에 너희 무리를 위하여, 오 절에 너희가 너희 안에서, 그 다음에 칠 절에도 너희 무리를, 그 다음에 끝 중반부에도 너희가 내 마음에, 너희가 다 나와. 그리고 팔 절에도 너희, 구 절에도 너희, 십 절에도 너희, 십일 절에는 없네요. 그러니까 십일 절 동안에 너희가 이렇게 거의 나오듯이 바울 속에는 누가 있다는 거죠? 바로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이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너희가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너희를 표현하는 것도 보셔야 되지만 바울이 그 너희, 즉 빌립보 교인들이 뭘 있기를 원하는가? 그래서 일 장 이 절에 축도가 나오는 거죠. 자기에게 돈도 없고 자기에게는 어떤 뭐 건강도 없고, 그러나 내 안에 있는 것은 너희에게 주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그래서 너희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 자, 이것은 우리 자녀에게도 해당하고 또 우리 공, 교회 공동체 안에도 해당합니다. 같은 교회 다닌다고 우리가 늘 기쁘고 뭐 늘 좋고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죠. 그럴 때도 기쁨이 넘치는 때가 있어요. 왜 그렇죠? 모두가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실 때, 그때 한 하나님을 인도함 받을 때, 그때 우리가 가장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복음 전파잖아요. 하나님과 너희의 관계. 이 복음 전파. 자, 세 번째는 나도 하나님 안에 있고 너희도 하나님 안에 있고, 그러면 이 너희는 복수잖아요. 그러면 이건 뭐죠? 합하면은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우리라는 단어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함께 믿는 신앙 공동체이다.
그래서 하나님 함께 믿는 신앙 공동체가 될 때, 그때 여기 오죠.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이는 너희가 내 마음 안에 있다. 참, 정말 아, 그냥 바울이 어, 믿음이 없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기는 힘들어요. 그냥 나는 너희가 복음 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을 함께 믿는 신앙 공동체가 될 때, 그때 우리는 정체성이 같잖아요. 나는 죄인입니다. 또 나를 구원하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겸손도 있고 하나님 나라 건설이라는 비전도 갖고 그리고 가치관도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 마음 안에 있게 되죠. 그리고 그 마음 안에 있게 되는 것은 이 일 장 칠 절에 보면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 이거는 법정 용어잖아요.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 감옥에 있으니까 감옥에 내가 매여 있고 내가 복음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는데 변명은 이제 법정에서 변호하는 걸 얘기하죠. 자기가 스스로 변호사가 돼서 복음을 변호하고 그리고 나중에 법정 용어잖아요. 판결을 받잖아요. 확정함에. 그래서 내가 어떻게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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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을 받든 판결을 받든 뭐 감옥에서 평생을 있게 되든 어떠하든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자, 감옥까지도 같이 가는 공동체. 저는 이때가 제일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콩 한쪽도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나의 사랑하는 지체가 있다면 그때는 어려움도 같이 하고 또 고난도 같이 하고 그럴 때 우리들은 하, 진짜 기쁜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누구였습니까? 지금 바울이에요. 로마 감옥에 있지만 빌립보 교인들이 힘을 다해서 모아서 헌금을 보내주고 또 기도해주고, 그러니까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뻐한다 그러고, 그리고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 건설로 함께 난다. 그래서 일 장 십 절 같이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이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로, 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끝까지 같이 가십시다. 우리가 공간적으로 달라도 우리 같이 가십시다. 저는 이 바울이 가장 행복한 자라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빌립보 교인들도 이 동역자가 있기 때문에 행복한 자가 행복한 교회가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앤아버 소망교회 또 우리가 속한 소그룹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 함께 나아가는 그 공동체가 되는 참된 신앙 공동체가 될 때 우리가 뭐 좀 재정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교회 건물 없어도 괜찮습니다. 진짜 기쁩니다. 동역자 때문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된 동역자는 물질로도 안 됩니다. 인간의 어떤 결정과 의지로도 안 됩니다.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믿음의 대상으로 나눌 때 우리들은 진정한 공동체, 그래서 기쁩니다. 하나님, 그 공동체가 되는 우리 교회 되고 우리 소그룹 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영혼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감옥에서도 기뻐하고 어떤 핍박 속에서도 곤경 속에서도 기쁨으로 이겨내는, 격려받는, 격려하는 참된 행복, 기쁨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